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호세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맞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오늘은 호세아 이 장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일 장 일 절부터 이 장 일 절까지가 한 묶음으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 장과 이 장을 딱 구분할 게 아니라 이 장 일 절은 일 장과 엮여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단락을 구분하는 성경책을 가지고 계신 분은 보시면 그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구분법을 가지고 일 장과 이 장을 살펴볼게요. 자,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일 절이 하나이고요. 이 장 이 절에서 십삼 절이 하나인데, 자, 어제 본문을 구분을 해본다면, 자, 이 장 일 절과 붙여서 구분을 해보면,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은 음란한 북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선언이고요. 일 장 십 절에서 이 장 일 절 어제 안 살펴봤죠. 어제 이거는 내일 살펴보겠다고 건너뛰었는데 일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나라고 되어 있어요. 어, 하나님께서 로 루하마 로암미라고 해놓고서는 그렇게 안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너희 형제에게는 이제 로암미가 아닌 암미라 하고 로 루하마가 아닌 루하마라 하겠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심판 이후 하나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 일 장 십 절에서 이 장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심판과 회복에 대한 말씀이 어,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일 절 이렇게 한 묶음으로 되어 있다라는 또 큰 그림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어서 오늘 본문은 이 장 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 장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앞선 내용이 북이스라엘의 음란함을 뭐라 그럴까요? 크게 설명했다라면 이제는 좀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대한 어떤 자세한 주석이랄까요? 그렇게 어, 엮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멜. 사실 고멜의 모습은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자, 어제 말씀 기억나시죠? 호세아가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 고멜과 결혼하라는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세 명의 자녀를 낳았죠. 자, 첫째인 이스라엘은 분명한 호세아 태생인데 어, 둘째인 로 루하마와 셋째인 로암미는 이미 결혼했음에도 고멜이 다른 남자에게서 낳은 자녀일 확률이 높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종교 창기의 그 모습을 버리지 못한 겁니다. 남편을 두고도 다른 남자와 관계를 맺고 거기서 자녀가 태어난 것이죠. 자, 이 배경을 염두에 두고 자, 이 장 이 절에 보면 자, 여기서 너희, 너희는 북이스라엘입니다. 자, 그리고 논쟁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히브리어를 다르게 번역을 하면 고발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고발, 고발하라. 너희 어머니를 고발하라. 근데 사실 고발하라는 것은 뭐냐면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리가 아예 말 안 하겠다 그게 아니라 고발해서 결국 고치겠다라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하나님의 의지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멜은 어, 결혼했음에도 불구하고 음행에서 떠나지 못했고 결국 다른 남자, 어, 새 번역은 정부라고 번역을 했는데 정부를 따라갔잖아요. 근데 그 모습을 호세아가 보았어요. 여러분 오 절 말씀해 볼까요? 자, 오 절에 보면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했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를 따르겠다. 여기서 사랑하는 자가 정부거든요. 그러니까 고멜이 나 정부한테 갈래요.
결혼했는데 자기 남편이 있는데 그렇게 말을 해요. 그 말을 들은 호세아의 기분이 어떻겠어요? 말이 안 되잖아요. 자, 여러분이 호세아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당장 이혼하고 법적으로 혼내야 되죠. 처벌을 해야 되잖아요. 호세아는 그런데 이 여인을 처벌하지 않아요. 이 당시 인권으로 본다면 여자는 정말 고대 율법에 따라서 돌에 맞아 죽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자, 육 절에 보면 육 절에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사지 못하게 하리니. 그냥 가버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못 가게 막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 그러므로는 사실은 그러나에 가까운 거예요. 정부를 고멜이 따라갔어. 그러나 못 가게 막고 계속해서 살려고 하는 호세아의 의지를 볼 수 있는데요. 사실은 말이 안 되죠. 자, 그런데 그러한 호세아의 호소를 보고 고멜이 칠 절에 보니까 돌아와요. 그리고 호세아는 고멜에게 곡식과 포도주와 먹을 것을 줍니다. 그런데 고멜은 그것을 누구를 위해서 썼다라고 되어 있죠? 이스라엘이 바알을 위해서 썼던 것처럼 다른 남자에게 썼다. 그런 식의 이야기를 지금 전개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세아가 준 어떤 귀걸이와 패물을 가지고 예쁘게 꾸며서 정부에게로 간 거예요. 자, 이 모습을 본 호세아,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그녀와 계속 살려고 하고 있지만 그 마음이 얼마나 쓰리겠습니까? 정말 기가 막히고 말이 안 되죠. 그런데 지금 이 모습이 누구의 모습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결혼한 신부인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실제적인 모습이라는 거죠. 우리가 나중에 내일 삼 장에서 보겠지만 나중에 호세아가 은과 곡식을 줘서 다시 이 고멜을 데려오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나가버려요. 결국 또 나가버린 거죠. 근데 노예시장에 있었던 그 고멜을 사옵니다. 그때 사올 때 은과 곡식으로 사오는데요. 곡식을 주고 사왔다라는 것은 호세아가 돈이 별로 없었다라는 거예요. 곡식을 내주면서까지 사왔던 호세아, 그는 생각보다 가난했을 것이다. 어떻게 보면 전 재산을 바쳐서 부정한 여인, 자기를 버린 그 여인을 다시 사오는 거예요. 말이 안 되죠. 율법에 따르면 돌로 쳐 죽여도 모자란데 전 재산을 바쳐서 고멜을 다시 사와서 다시 살고 있는 호세아입니다. 여러분, 오늘 정리하고 적용해 볼게요. 이게 무슨 우화도 아니고요. 판타지도 아니에요. 말이 되나요? 만약에 우리 주변에 어떤 친한 남자가 고멜과 같은 여인과 결혼했다고 하면 여러분 뭐라고 하겠어요? 당장에 당연히 헤어지라고 해야 되죠. 그런데 호세아는 바보같이 그 여인과 관계 회복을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자, 이 당시 역사와 엮어보겠습니다. 여로보암 이 세 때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을 하잖아요. 이때 이스라엘은 외적으로 경제적으로 엄청난 번성기를 보냅니다. 그런데 이때 극도로 타락하죠. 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이 고멜의 모습인데 그 고멜을 호세아가 포기하지 않듯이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는 너희 그렇게 살아도 내 자녀야 라는 건데, 자, 이 말을 조심해야 돼요. 그렇게 살아도 못되게 굴어도 내 자녀라는 것은 못되게 굴어도 된다는 게 아니라 못되게 굴면 안 돼. 돌아와야 돼. 여전히 내 자녀야. 그러니까 고칠 거야. 그 마음이 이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런데 결국 북이스라엘은 돌이키지 않고 여로보암 이 세가 비씨 칠백오십삼 년에 죽고 칠백이십이 년에 앗수르에서 멸망하거든요. 삼십 년 만에 이렇게 완만하게 무너지는 게 아니라 급격하게 이렇게 확 추락을 해버려요. 결국 돌이키라는 호소에 반응하지 않은 것이죠. 어, 말도 안 되는 이 고멜의 모습이 오늘날 우리 교회 안에 있다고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떤 교회를 비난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 귀에 대고 소리쳐요. 얘들아, 너희가 말씀과 어긋났구나. 너희는 자꾸 너희 모습을 제대로 보지 않고 있는데 너희들 제발 말씀으로 너희 자신을 비추어 보아라. 돌이켜라 라고 계속 하나님은 소리치고 우리에게 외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교회와 또 우리가, 한국교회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까요? 마땅히 돌이켜야겠죠. 오늘은 좀 큰 기도를 하고 싶어요. 여기서 크다라는 게 뭐 우리가 평소에 하는 기도가 작다라는 차원이 아니라 조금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시야를 넓혀서 기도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회가, 이 땅의 교회가 고멜의 길을 걷지 않고 돌이키라는 하나님의 호소 앞에 반응할 수 있도록 호세아 같은 그 주님의 마음, 그 주님의 마음을 알아 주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참 말도 안 되는 주님의 사랑이잖아요. 우리가 말도 안 되는 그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돌이키는 은혜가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말도 안 됩니다. 기가 막힌 사랑입니다. 죄로 가득 찬 우리를 향해 사랑으로 호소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에 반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